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셀린디온과 그녀의 남편 르네앤젤릴의 남다른 러브스토리를 다뤄볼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들의 사랑으로부터 단순한 흥미거리 이상의 뭔가를 발견해낼 수 있을 걸로 생각됩니다. 흔히 사랑은 국경을 초월한다고들 하죠. 하지만 사랑은 연령을 초월한다는 말은 가급적 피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로 연령을 초월하는 사랑을 접하게 되기도 합니다. 정답을 찾기 힘든 인간의 삶이기에 객관적인 시각에서 남의 주관적인 사랑을 두고 옳다 그르다고 평하는 일 자체가 어쩌면 온당치 않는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셀린디온과 그의 남편 르네앤젤릴의 사랑은 연령을 초월한 애틋하고 진실된 의미가 담긴 사랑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도 들게 됩니다. 아예 국경이나 연령 초월이라는 말 자체가 사랑이라는 영역에는 존재하지 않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분들만의 고귀한 사랑을 서투른 해설로 가볍게 치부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셀린디온 그리고 그녀의 남편과의 사랑은 만남과 이별이 잦은 연예계에서도 아주 남달랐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흔히 서양 연예계에서는 엘리자베스 테일러처럼 일곱 번 내지 여덟 번 결혼과 이혼을 반복하는 사례도 자주 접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에 비해 셀린디온은 남편 외에는 키스도 한번 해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디온의 남편 엔젤릴은 이천십육 년 일월 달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디온은 여전히 그를 사랑하고 있으며 다른 남자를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며 그럴 생각도 없는 것처럼 에, 그렇게 말해왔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젊은 남성과의 열애설이 돌기도 에, 하지만 말입니다. 디온과 엔젤릴은 애초에 어떻게 만나서 사랑을 싹틔웠는지 그 출발점부터 더듬어 보도록 하죠. 디온이 열두 살이었을 적에 엔젤릴을 만났는데 엔젤릴은 서른여덟 살이었습니다. 나이 차이가 무려 이십육 살, 스물여섯 살이었던 거죠. 엔젤릴이 세상을 떠난 해 이천십육 년까지 이들의 결혼생활 기간은 이십일 년이었습니다. 디온의 형제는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신을 포함해서 자그마치 열네 명이었다고 합니다. 이들 중 한 명이 엔젤릴에게 열두 살짜리 디온의 녹음 테이프를 보냈습니다. 유명 뮤직 매니저였던 엔젤릴은 디온을 캐나다 퀘벡 오디션에 참가토록 했습니다. 이 오디션을 보고 엔젤릴은 눈물을 흘렸다고 디온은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이때부터 이들의 운명이 시작됐던 것으로 보입니다. 유명 뮤직 매니저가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을 보고 열두 살의 디온은 자신의 오디션이 잘 되었음을 직감하게 되었다고 말하기도 했었죠. 그 후 엔젤릴은 자신이 흘린 눈물의 의미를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엔젤릴은 자신의 집을 저당 잡히고 은행 대출을 받아서 디온의 앨범을 내고 디온과 그녀의 어머니와 함께 캐나다, 일본 그리고 유럽 순회 공연을 나섰던 것입니다. 디온이 열아홉 살이 되던 해 천구백팔십칠 년도 엔젤릴이 마흔다섯 살이 되었을 때 이들은 정식 데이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보다 일 년 전에 디온은 이미 엔젤릴과의 관계를 공식적으로 밝히기도 했다고 하니 그녀가 상당히 적극적이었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디온은 사람과의 시선을 의식하기도 했지만 과감히 스물여섯이라는 연령 차이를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열아홉 살 소녀의 패기였나 봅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When you are in love, you wanna scream it to the world. 사랑에 빠지면 그 사실을 세상을 향해 외치고 싶다고 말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이들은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물론 삼 년 전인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약혼을 한 상태였으며 세상에는 비밀로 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녀의 어머니는 즉각 승인을 하지 않아서 디온은 마음고생이 심했다고 고백했습니다. 한때 디온의 어머니는 딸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엔젤리를 없애버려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까지 했다고 하니 문제가 상당히 심각했었지 않나 생각됩니다. 어머니의 언행에 대해 디온은 몹시 화가 났다고 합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그녀를 이해시키려고 했습니다. 그 남자는 결혼을 이미 두 번이나 했고 아이가 셋이나 딸려 있는 데다 책임감 또한 없다는 그런 식으로 말입니다. 그러나 결국 디온의 전 가족이 그 남자 엔젤리를 좋아하게 되었고 마침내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호화 결혼식을 올렸는데 캐나다 티비 방송에서 중계까지 했다고 합니다. 결혼 후 디온은 성공 가도를 달렸습니다. 숱한 상을 수상하기도 했는데 천구백구십오 년 세계음악상 수상, 천구백구십칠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영화 타이타닉의 주제곡 My Heart Will Go On, 즉 나의 마음은 죽지 않는다, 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 이 노래가 최고의 아카데미상을 수상했었던 것이죠. 인생살이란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는 법, 어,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들에게 시련이 닥쳤습니다. 남편 엔젤릴이 식도암 진단을 받게 됐던 것이죠.
디온은 자신의 인기를 내려놓고 남편의 병간호에 전념했습니다. 지난날의 결혼 생활을 되돌아볼 때 달콤한 사랑만이 있었던 것은 아니라고 디온은 설레했습니다. 한편으로는 남편과 아내의 관계, 다른 한편으로는 비즈니스 동업자로서의 심적 고충이 있었다고 말입니다. 이천 년도에 엔젤릴은 식도암으로부터 해방되었으며 이들은 라스베가스에서 결혼 서약을 새롭게 하는 기념행사를 치루었습니다. 희소식이 또 날아들었습니다. 이천일 년도에 그동안 공들여온 아기를 갖게 되었던 것이죠. 또한 건강을 회복한 남편을 곁에 두고 공연을 시작할 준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천이 년도에 상황에 걸맞는 A New Day Has Come을 발표하고 라스베가스에 둥지를 틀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도에는 슈퍼볼에서 God Bless America를 불렀습니다. 행운이 또 찾아들었습니다. 이천십 년도에는 애타게 기다리던 아기를 얻게 됐는데 그것도 쌍둥이였던 것입니다. 여러 차례의 시험관 아기를 시도한 결과였던 것이죠. 아이들의 이름을 남아공 대통령 넬슨 만델라를 따서 넬슨, 다른 하나는 프랑스 작사자 에드 마네이를 따서 에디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디온은 자녀를 갖는 데 대한 상당한 집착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의 말을 빌리자면 My greatest reward is my children 라고 했다죠. 즉 나에게 가장 큰 보상은 나의 아이들이라고 말입니다. 하기야 열네 명의 형제 속에서 자랐으니까 그런 영향 때문에 자녀를 많이 갖고 싶어 했었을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또한 자식에 대한 어머니로서의 역할도 강조했는데 엄마가 되어봐야 자신에게 무엇이 결핍되어 있는지, 에, 실제로 그런 것이 존재하는 것인지에 대해 알게 된다고 말입니다. 어떤 어머니도 나의 자식을 위해서 나보다 나은 어머니가 될 수 없다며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들 부부에게 안겨준 잠시의 안도는 다시 새로운 도전을 받게 됐습니다. 회복 후 십삼 년 뒤인 이천십삼 년 엔젤릴의 암이 재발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종양 제거 수술을 받게 되고 디온은 다시 모든 공연을 그만두고 남편 간호에 전념해야 했습니다. 팔월 달에 되어 디온은 라스베가스 공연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가까운 곳에서 투병을 하고 있었고요. 사십칠 세의 디온은 당시를 회상합니다. 자신은 공연을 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지만 남편의 요청으로 아픈 남편을 두고 공연을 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칠십삼 세의 남편은 이 년 동안 튜브로 음식물을 섭취해 오고 있었습니다. 디온은 더욱 강해져야만 했습니다. 남편에게 말을 걸기도 하며 그를 위로해 주려 애를 쓰기도 했습니다. 무서워요 당신, 알아요. 그러자 남편은 그녀의 품에서 죽고 싶다고 대답했고 디온은 네, 당신은 제 품에 있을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 십사일 디온은 남편에게 이승에서의 마지막 작별 인사를 고해야 했습니다.
르네앤젤릴 칠십삼 세. 그는 사랑하는 아내와 세 아들을 남겨두고 먼 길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 Aramola 티비에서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아라몰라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Aramola 티비 배진용이었습니다.